새벽 5시부터 하는 스타벅스. 딱 커피 받고 나왔는데 BTS 노래가 나오네요. <laughs> 제 인생에서 살면서 가장 오래 기다려서 받은 카페라테 한 잔. 한 20분 넘게 기다렸지?
나도 진짜 서준이 계속 죽잖아.
<laughs>
잡다 한 공기를 잡고
아, 새벽 공기다. 새벽 공기. 새벽 공기 너무 좋다. 약간 눅눅한 느낌도 있고, 괜찮네요. 저희 강아지한테 가보겠습니다. 꾀죄죄해. 괜찮아.
아니 그래.
괜찮아.
분위기가 좋다. 근데 불편함은 좀 있는데 처음은 그랬어.
우리는 여기 둘째 날 이제 breakfast 먹을 거예요. 나비다. 이 갤러리에 돌아오기까지 6년 4개월이 걸렸어요. 여기는 Contemporary Austin이라는 이제 그 갤러리고요. 실내와 야외가 이렇게 다 어우러져서 설치 미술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날씨도 너무 좋아요.
비싸더라. 우리나라는 이렇게 비싸면 안 온다.
저런 집 되게 좋겠다.
우리나라는 안 온다.
집은 타운을 만들었네. 아예 과수원 만들었거든.
완전 해가지고
지금이 나중에 일이
네 마리. 이거 봐, 이게
저희 first offer 넣었어요. 이 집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넣었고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과연 테일러로 갈 것인가 오스틴으로 갈 것인가. 아빠 어떻게 될 것 같아?
저는 테일러 왔다.
테일러로 갈 것 같아? 안 된대.
아니야, 상관없어.
대박. South Congress에 에르메스 들어온다. 대박. <laughs> Oh my gosh. This is so unexpected. 이거 보세요. 와, 에르메스가 없었거든요. 아예 오스틴에. 그래서 딱 그냥 10월 말이 할로윈이거든.
아, 그리고 그치.
지금 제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에 밥을 시켰고 지금 금방 오퍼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인을 해야 돼요. 빨리. 안 들어왔는데 메일이. 봅시다. 그래서 지금 음식을 주문을 시켜놨고 그거를 20분 있으면 픽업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마침 또 오퍼 사인이 필요해서 저는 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차 빌딩인데 되게 좋죠. 하, 너무 힘들다 진짜. <laughs> 빨리 좀 끝내고 싶기는 해요. Okay. Hi Jamie, Hyeji here. Hi, can I trouble you for just a few questions about the contract? Okay, so I'm seeing the first page, clause C, fees and deposits. Yes, correct, yeah. C on the first page, the fees and a deposit for reserves. This 150 is it's not the one that we are referring, right? Title fee. It's different. 제 저녁 9시부터 지금 시간이 36분. 밤새서 일하고 이제 3시간 자고 코로나 테스트 하러 갈 거예요. 근데 이제 아빠가 3일 뒤에 떠나기 때문에 PCR 검사를 하러 가야 합니다. 저는 3시간 정도 한번 자볼게요. 미국은 여러 장소에서 코로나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은 월그린스나 CVS에서 공짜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렇게 보시면 Curative라고 해서 저게 스타트업인데 쟤네가 무료 코로나를 테스트를 하는 거고, 이게 이제 여러 지역에 이렇게 저기 센터를 마련을 해놔가지고 예약을 하면 올 수 있고, 여기에 장점은 역시나 월그린스나 CVS처럼 무료라는 거랑, 두 번째로는 컨디션이 오늘 이렇게 샘플을 채취해서 Lab에 도착을 하면, 이제 실험실에 도착을 하면 무조건 하루에서 이틀 내로 이제 결과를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다른 곳보다 그 turnaround time이 보장이 잘 되는 곳이라고 해요. 다른 데는 72시간 넘어서 나오는 경우도 간간 있고, 예, 뭐 그렇다고 하는데 저희는 해외여행을 해야 되니까 반드시 3일 안에 결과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큐레이티브에 예약을 해서 왔습니다. 자, 아빠는 self test를 했고요.
아,
저기 저렇게 트럭에서 받아서 뒤로 가서 저기서 다른 분이 이제 instruction을 멀리서 해주십니다. 아빠 어때 소감?
네, 한국에서 두 번을 했고 미국에 와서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하는데 아주 새롭지는 않지만 예, 신기한 경험입니다. 아주 안내도 잘해주고 미국도 시스템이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응, 나쁘지 않나?
감사합니다.
지금 에어컨 technician을 한 게 조금 아주 짜잘한 뭐 문제라고 하긴 그렇지만 고쳐야 될 게 있어가지고. Sellers to bear the 70% of the